독감에 걸리기엔 좋지 않은 때입니다. 따라서 독감 예방주사를 맞기 좋은 때죠. 독감 예방주사는 안전하고 간단하며 뉴욕시 전역에서 접종하실 수 있습니다. 자, 뉴욕 주민 여러분, 다시 팔을 걷어붙입시다. 독감 예방주사를 접종할 때입니다. 독감 예방주사를 접종할 수 있는 곳은 엔와이씨 닷 가브 슬래시 플루를 방문하거나 삼일일 번으로 전화하여 찾을 수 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 일 위에 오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엠은 전기차는 물론 소프트웨어 신사업 등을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 규모를 현재 두 배로 끌어올릴 방침입니다. 지엠은 지난 육 일부터 칠 일까지 전 세계 투자자를 대상으로 진행 중인 지엠 Investor Day 이천이십일 행사에서 이 같은 계획을 포함한 미래 성장 전략을 밝혔습니다. 메리 바라 지엠 최고 경영자는 교통사고와 탄소 배출, 교통체증 제로에 대한 지엠의 비전은 전동화, 소프트웨어 지원 서비스, 자율주행 등 많은 분야에서 앞설 수 있는 원동력이라면서 지엠은 성장 기회에 대한 초기 투자를 통해 자동차 제조사에서 플랫폼 혁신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최고 레스토랑 오십 위 중에 한식당 중에서 유일하게 Atomix가 사십삼 위를 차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Atomix는 한인 부부 박정현, 박정은 대표가 지난 이천십팔 년 맨해튼 킵스베이에 오픈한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입니다. 뉴욕타임스가 이천십팔 년도 뉴욕 최고 레스토랑으로 선정됐으며 이천이십 년 미쉐린 이십이 스타 등에 선정된 바 있었습니다. 마샤 퍼지 연방주택도시개발부 장관은 시카고에서 연방정부 지원기금이 투입된 시카고 남부의 신증축 공공임대주택단지를 둘러봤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주택난 해소를 위한 정책에 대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퍼지 장관은 저소득층을 위한 임대주택 부족난이 위기 수준이라면서 시간당 최저임금으로 침실 두 개짜리 아파트 월세를 낼 수 있는 곳이 미 전역 어디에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퍼지 장관은 바이든 대통령의 인프라 투자 구상안 더 나은 재건이 주택 신축 및 개보수, 경제개발, 지역사회 재활성화 등을 위한 예산이 포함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주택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연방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 거주하는 한인이 홍콩과 싱가포르에 있는 해외 금융계좌에서 나오는 수백만 달러의 이자 소득을 숨기고 세금 보고를 하지 않는 사실이 발견돼 벌금과 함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연방검찰에 따르면 오렌지 카운티 어바인 거주 민모 씨가 탈세 혐의에 대해 지난 오월 유죄를 인정한 뒤 육 일 열린 선고 공판에서 형량 일 일의 실형과 함께 구만 오천 달러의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한국 국적 영주권자인 민 씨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에 총 이백삼십육만 오천사백이십칠 달러의 해외금융계좌 이자 소득을 보고하지 않아 총 오십칠만 삼천구백십팔만 달러의 탈세를 한 혐의가 있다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민 씨는 이 같은 탈루 세금을 모두 지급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석탄 부족이 지속되면서 석탄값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석탄 부족은 올해 겨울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세계 석탄값의 기준 노릇을 하는 호주의 뉴캐슬 발전용 석탄은 톤당 이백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인 이천십구 년 말보다 세 배 오른 가격입니다. 석탄 부족 현상은 석탄 생산이 백신 보급 확대 등으로 경제가 회복되면서 나타난 수요 증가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전력 생산의 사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석탄의 생산량은 코로나십구 이전보다 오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생산업자들은 석탄 증산을 위해 추가 장비를 투입해 가동하는 데 여섯 달에서 일 년이 걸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몇몇 나라들이 탄소 배출량 감축 목표를 맞추기 위해 석탄 생산을 줄인 것도 최근 석탄 부족 현상을 부채질한 이유이기도 합니다.